안녕하세요, 호호시입니다. 오늘 제가 교토 일하는 겸 놀러 가는데요. 오늘 오오티디 좀 먼저 이야기 드려보자면 이 선글라스는 우직조 썼고요. 그리고 가방은 유스의 네스트백입니다. 이렇게 접혀져 있는 모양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이번 여행 때 이걸 들려고 하고요. 바지는요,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컬러컬러 바지 입었고요. 부츠는 크로켓앤존스 신어봤습니다. 교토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교토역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를 더 가야 돼요. 그쪽에 이제 스토어들도 많이 모여있고 숙소도 저희가 그쪽에 있어서 다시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토 처음 왔는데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나지만 재밌을 것 같네요. 잘 힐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이런 것들이 교토스럽다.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호텔은 에이스 호텔이라는 곳에 잡았거든요. 보시면은 여기가 건축물이 엄청 유명한 건축가가 지었다고도 알려져 있고 바로 옆에 또 편집샵이랑 같이 또 연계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좀 쇼핑하기도 수월할 것 같아서 일단은 체크인 시간이 조금 남아서 저희는 짐 맡기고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체크인 해보려고요. 근처에 라멘집에 이렇게 왔고요. 바로 맥주 때립니다. 스페셜 라멘에 만두에 맥주. 소금이야 이거? 응. 일본이 특이한 게 만두에 소금을 찍어 먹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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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사진을 안 찍었다. 사진 찍었니? 안 찍었어. 그냥 한 입 먹고 찍자. 와, 근데 맛있는데? 음. 미쳤다. 여기가 이제 신풍관이고요. 바로 옆에 에이스 호텔입니다. 진짜 건물 이쁘다. 빨리 체크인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쇼핑 좀 하러 가보려고요. 그리고 이 호텔이 조경이 진짜 유명하거든요. 보시면은 조성이 진짜 잘 되어 있어요. 와, 제가 또 초록초록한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그런지 기분이 좋아질 것만 같은 느낌이 드네요. 드디어 체크인을 했고요. 키도 교토스럽게 되어 있는데 화장실 진짜 좋은데?
어,
깔끔하고요.
깔끔하고.
욕조도 있어, 봐봐. 욕조도 큰다, 이 정도면. 와, 깔끔하다, 쾌적하다. 그림 같은 거 있고 여기 이제 vinyl을 틀 수 있는 턴테이블도 있습니다. 밖에 view 한번 볼까요? 밖에는 이렇게 그냥 트여 있네.
음. 한 시간만 쉬고 쇼핑을 좀 하러 가보시죠. 자고 나왔는데 여기가 교토 거리입니다. 뭔가 또 시부야랑은 다른 느낌인데 작게 작게 되어 있는 게 좋네요. 저는 지금은 Studious라고 편집샵이 있거든요. 시부야에서는 지점 몇 개 있어가지고 가봤는데 거기가 select이 좋아서 교토 매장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가보려고요. 기대가 되네요. 재킷 같은 거 한두 개는 사고 싶은데 여기가 새로운 브랜드 뭐야?
화장실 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도쿄 브랜드야?
일본 브랜드 편집샵.
아, 편집샵.
네, 문이 잠깐 닫혀 있어서 Bard라는 또 편집샵이 있거든요. 코모리도 취급하는 그런 곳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ard 이곳입니다. Studious 왔습니다. Studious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매장인데 브랜드 많거든요. 니들스도 있고요. 아, thank you very much. 두 개밖에 없네. 우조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여기 진짜 잘합니다. re-reference 해가지고 만든 거네요. 블럼 거네. 근데 광택감이 있어가지고 고민이네요. 봤어요. 절제된 거나 모던한 느낌 좋아하면은 마음에 들 것 같은 그런 브랜드네요. <laughs> 한국인이라고 이거 들어주나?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예쁘다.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어때요? 와, 이레니사네요. 가격은 팔십팔만 원입니다. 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데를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다 작게 작게 있어가지고 그게 좋지만 또 아쉬운 느낌도 있네요. Graphpaper. Graphpaper는 진짜 절제되게 진짜 잘 만든다. 와, 교토 매장 진짜 디스플레이. 와, 디스플레이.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올리브 그린 같은데. Graphpaper밖에 없나? 일본 브랜드인데 편집샵 겸 브랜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Kindal. 어? 아프레셀. 너무 비싸네요. 팔만 오천 엔. 코모리. 카디건 같은 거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다이와 피어, 테아토라. 요즘에 테아토라가 다시 예뻐 보이는 게 편하게 멋부리기 좋은 브랜드라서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오라리 한번 봐볼게요. 오라리 이런 기본 같은 건 좋은데 제가 샀을 때보다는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싸져가지고 일 점 오 배, 두 배는 비싸진 것 같아서 진짜 사기 힘들어진 브랜드가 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데 오면은 셀린 빈티지 카디건 이런 거 사고 싶더라고요. 기즈빔. 여기가 제품이 많지는 않네.
주샌더 이십구만 원이에요.
입어봐 한번.
이미 입어봤죠? 좀 애매해요.
패턴이 특이하다. 이거 르메르야?
그 세계 르메.
예쁜데 이거? 얼마지? 오십만 원.
아, 근데 카라가 너무 차이나 카라인가? 이런 거 너무 많긴 해. 여성복 예쁜 거 있으면 좋은데. 여성복에서 은근 또 건질 수가 있거든요. 저는 남성복 안 예쁘면은 여성복 사이즈 좀 큰 거 해가지고 있거든요. 진짜 여성복 디자인이 예쁜 게 많아가지고 그렇게 보시는 것도 완전 꿀팁입니다. 다음 매장은 Ragtag 왔습니다. 음, 비즈빈. 전 쇼핑할 때 빠르게 봅니다. 이것도 귀엽다. 포토 클래식. 이렇게 레이어링 해놓은 거 너무 귀여운데. 팍 끌리는 건 없네요.
내가 고민했던 게
핏이 이뻐요. 크롭해가지고.
완전 기본이네. 꼬치 오 종을 시켰습니다.
꼬치 오 종? 우리 그걸로 돼?
인당, 인당.
아, 인당.
네네. 오케이. 짠. 일본은 또 나마비루 아니겠습니까?
구독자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네네.
일본은 나마비루 아니겠습니까?
느낌인데?
계란말이.
아니, 아까 나 사진 찍었던 데 있잖아.
달라.
거기가 원래 교토에서 약간 그
아, 야키토리.
생각나긴 해요.
제가 또 야키토리 귀신이거든요. 아,
맛있지?
와, 맛있다. 일본은 미식여행 느낌이 있어.
드려요. 좀 더 드릴까요?
와, 여기가 그 닭고기 퀄리티가 확실히 좋다. 교토 둘째 날입니다. 저는 아침에 헬스장에 갔다가 러닝도 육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 아홉 시 반쯤 됐거든요. 위켄더스라는 카페를 또 가기로 해서 그곳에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룩은 셔츠는 유스 큐프로 셔츠 입었고 이번 여행의 데일리 가방 유스의 네스트백 맸고요. 바지는 르메르, 슈즈는 알든 신었습니다. 그 다음 안경은 자크마리 마지 썼어요. 오늘도 날씨는 진짜 좋네요. 저희 호텔이 편집샵이랑 같이 붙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빔지도 있고 키친에도 이쪽에 있습니다. 걸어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어제 또한 이만 보를 걸었거든요. 오늘도 얼마나 걸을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제가 한 시쯤에 미팅이 있어서 미팅을 좀 하고 저녁 정도부터는 또 맛있는 거 먹고 쉬려고요. 어제 교토 첫날이다 보니까 너무 피곤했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한 것 같아요. 제 안경은 변색 렌즈라서 아마 곧 선글라스로 또 변할 겁니다. 진짜 한적하고 여유롭죠. 건물들이 또 엄청 크지 않거든요. 거리 자체도 엄청 좁고 복잡하지 않아서 너무 막 번화가 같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좋아할 만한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교토는 스토어도 와, 교토스럽죠. 이게 컬럼비아 매장이래요. 와, 진짜 이 건물 자체가 굉장히 전통적이다 보니까 아웃도어 브랜드를 들여놔도 좋네. 오, 저기가 위켄더스.
형, 이 층 감성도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여기 카페 바이브 진짜 좋네요. 오, 네? 아, 네, 맞. 여기 이렇게 주차장에서 먹는 vibe라는데요? 진짜 이렇게 먹어? <laughs> 맞아? 감성인 거 맞아 이거? 이 카페 라테. 다음 갈 카페는 이름 뭐야?
스마트 커피인데.
가본 적은 없는 곳이지.
네, 근데 되게 리뷰가 좋아요. 디저트 맛집이에요.
여기가 좀 거리가 높낮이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다 고만고만해요. 지하철을 굳이 안 타도.
그래서 교토 간다고 하니까 지인들은 자전거 호텔에서 빌려준다고.
홍보를 되게 많이 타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커피 스마트라는 곳에 왔는데 줄이 진짜 기네요.
그 안에가 안에가 그래 작지 않아.
길지 않아? 근데 한 번 있으면은 최소 이삼십 분 있으니까
이 층도 있어.
근데 맞아.
딴 데 가자, 딴 데.
포도 문구인데 여기가 되게 오래된 거예요.
오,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아요. 이런 스티커도 있고요. 기념품 사기에 좀 좋을 것 같다.
엽서 같은 것도 있고 이거 도장이거든?
어, 이거 도장이야?
귀엽지? 귀여워서 사고 싶어.
음. 미팅 가기 전에 카페를 한 군데 더 가려고. 커피가 바로 나왔네?
깔끔하네. 조금 쓰다.
그 쓴맛이 좀 세다. 빵이 엄청 폭신폭신해 보인다. 계란 샌드위치네. 어릴 때 주말에 엄마가 해준 토스트 그런 맛 난다.
맞아, 맞아.
음, 맛있다.
맛있네요.
저는 이제 미팅이 끝났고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운동화로 갈아 신고 레인메이커 매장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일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만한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절제되면서 소재 자체가 dressy한 그런 브랜드거든요. 교토 매장 한번 보고 마음에 드는 걸 구매하고 싶어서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안경은 까르띠에로 바꿔서 착용했어요. 엄청 모던하다. 우와, 예쁘다. 지퍼를 맨 마지막까지 안 하고 디자인한 게 엄청 예쁘네요. 얘 입어보고 싶다. 보시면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원단 자체도 좀 광택감이 있어서 dressy한 느낌이 있는 그런 브랜드예요. 가격이 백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음,
백삼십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살까 하나?
Okay.
어.
Nice shirt.
오. 와, 이 옆 라인이 너무 예쁘지?
네, 되게 특이한데요, 실루엣이?
되게 특이하다.
All right.
이게 진짜
And together. <laughs> Yes.
어, 뒤에도 디테일 있고.
예쁘다. 우와.
And prints.
어.
아, 이런 느낌. 그지?
저는 이거 좀 독보적인 것 같아요.
이게 패턴 쓰는 것도 클래식하고 무채색에 절제된 그런 것만 쓰다 보니까, 아, 이건 엄청
Kimono.
음,
Yeah, most Japanese say sokutai.
오,
Mm, very traditional way.
어, 이렇게 wrapping해가지고 실루엣을 만들 수도 있고 오버사이즈로 조금 더 캐주얼하게 할 수도 있고.
음,
이 트렌치 코트 기반이라서.
음.
Ah, nearly, yeah.
야, 오,
<laughs>
우와, 되게 특이하다, 이거.
우와, 이렇게 실루엣을 또 볼륨 진게.
어, 굉장히 얇네요.
어, 엄청 얇고
Mm-hmm.
음, 음.
셔켓 느낌이다.
형, 자켓이다.
그지?
네.
엄청 편하고 이 지퍼 때문에 재킷 같아서 좋아.
음, 음, 음.
네 한번 입어볼래?
저 한번 입어보자.
나 뒷모습 한번 볼게. 내가 지금 실루엣을 못 보고 있으니까. 아, 이런 느낌이야? 이거 예쁜데? 이 느낌이 너무 예쁜 거야.
음,
이걸 보고 싶었거든. 교토 왔으면 하나 쇼핑을 해야지.
음. 저거는 가져가야지.
블랙, deep green, gray. 어, 약간 카센티노 느낌.
Ah, yes, that's right.
어, 카센티노?
Casantina. Yeah, that's right.
아, 카센티노.
Yeah.
I'll take this one.
Oh, really?
Yeah.
Thank you.
Yeah.
<laughs>
샀습니다. 날 추워져서 좀 빨리 입고 싶다.
그러니까요. 음.
아, 실루엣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다이마루 백화점 가서 컬러를 한번 보고 오려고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쇼핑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남은 기간 동안 한번 디벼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내려서 다이마루 백화점에 빨리 왔고요. 코트는 예쁜데? 그나마 나는 얘가 예쁜데 블랙 아니면 샀을 것 같아. 내가 블랙을 그렇게 많이 입지 않으니까. 이거 봤어?
네, 그거 코듀로이.
완전 와이드하다. 와, 나 이런 벨트 코트 좋아하는데 컬러에서 이런 거 진짜 잘하잖아.
근데 핏이 이쁘더라고.
음, 뭔가 좀 전에 샀던 그런, 어, 그런 패턴인데?
약간 비교가 좀 되네. 약간
진짜 대박.
붙어 있는 거예요.
어, 이거 만약에 내가 여자였으면은 샀을 수도 있겠다.
어.
이런 레이스도 있고 진주도 있고 소재는 클래식한데 이런 디테일들이 엄청 트렌디하다. 오늘은 촬영을 하는 날이어서 아침에 아메리카노 시켰고요. 한 십 분, 십오 분만 있다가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사십오 알이 있는데 컨텐츠로도 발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교우나와 본점이거든요. 일본 오면 또 장어덮밥을 한번 먹고 싶어서 방문했는데 너무 배고프네요. 이 맥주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음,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일 끝나고 먹는 맥주가 최고인 것 같아. 일단은 새우튀김 먼저 나왔습니다. 와, 맛있다. 엄청 부드럽지? 겉바속촉의 정석. 그리고 이 새우 자체가 엄청 쫄깃탱글이어가지고 신선도가 느껴진다. 메인 장어덮밥 나왔습니다.
네.
뜨거워. 진짜 뜨겁다. 아, 맛있다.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만약에 교토에 오시는데 장어덮밥을 먹고 싶다 그러면은 고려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는 커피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오늘 오오티디 말씀드리자면 셔츠랑 팬츠는 사십오 알이고요. 그 다음에 슈즈는 알든 신었습니다. 안경은 조금 절제되게 까르띠에로 마무리했습니다. 니트는 게르칠레나라고 제가 정말 자주 입는 니트웨어 브랜드인데 엄청 소프트하고 퀄리티가 좋아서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게르칠레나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 카페 괜찮은 데 있으면 가보자 그냥. 저희는 일단은 너무 힘들어서 카페를 찾아볼 그런 여력은 없었고요. 커먼웰이라는 카페에 그냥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당이 너무 떨어져서 초콜릿 쉐이크랑 바나나 케이크 시켰어요. 음, 빠삐코 맛 난다.
어, 빠삐코네.
빠삐코다. 와, 눈이 뜨인다. 바나나 케이크. 맛있다.
등 받침대가 있어서.
카페를 갔다가 너무 피곤해서 자려고 숙소에 왔습니다. 아, 이제 삼 일째인데 구두를 계속 신고 다니다 보니까 다리에 피로도가 쌓이네요. 저희 호텔의 바로 옆에 원엘디케이 매장이 있고요. 잠깐만 들러볼게요. 유니버셜 프로덕트 피비 있네. 음, 원엘디케이의 피비 라인은 좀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종류는 진짜 없다. 규모가 작아서 그런지. 해릴 있네요. 요즘에 이런 스웨이드 재킷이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음, 깔끔한 디자인밖에 없다. 최근에는 너무 절제된 제품들은 잘 입지 않아서 그런지 확 당기지는 않네. 신발도 팔고 양말도 팔고 안경도 있습니다. 숙소 가서 빨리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체크아웃을 했고요. 조금 일찍 공항에 가보려고 합니다. 삼 박 사 일 동안 너무 많이 걸어다녀서 그런지 피로가 안 풀리고 지치네요. <laughs> 공항 룩이라고 말할 것도 없지만 모자는 제가 정말 자주 쓰는 와일드브릭스 제품 써봤고요. 선글라스는 우직조, 셔츠는 꼼데가르송 입었습니다. 반바지는 유스 제품이고 슈즈는 제 최애 뉴발란스 신었습니다. 쿠라스 커피라는 곳을 공항 가기 전에 가보려고 하고요. 근데 왜 비가 오냐? 아, 비 많이 쏟아지는 거 아니겠지? 쿠라스 커피 다 온 것 같고요. 엄청 모던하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공간에 들어오면 이렇게 쾌적하게 있고요. 공간 자체는 엄청 좁아요. 앉을 자리가 몇 군데가 없습니다. 핸드드립 커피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마셔보고 여유를 즐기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 기차에서 먹을 도시락을 샀고요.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